가수 겸 배우 이승기 씨가 소속사인 후크엔터테인먼트 이하 후크의 권진영 대표와 전현직 이사들을 상대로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본격적인 법적 분쟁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이승기 씨는 지난 2004년 데뷔 이후 18년 동안 총 137곡을 발표했으나 후크 측으로부터 음원 수익에 대한 정산을 단 한 푼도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며 최근 소속사에 내용 증명을 보냈던 바 있는데요. 이에 대해 권진영 대표는 지난달 21일 추후 후크나 저 개인이 법적으로 책임져야 할 부분이 명확히 확인되면 물러서거나 회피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지도록 하겠다. 모든 분들께 더 이상의 심려를 끼쳐드리는 일이 없도록 더욱더 주의하겠다는 내용의 입장문을 냈고, 후크 측 또한 지난 16일 후크는 오랜 기간 전속계약 관계를 유지해왔던 이승기 씨와 정산 문제로 길게 분쟁하고 싶지 않기에 기지급 정산금 13억 원 상당 외에 금일 이승기 씨에게 미지급 정산금 29억 원 상당과 그에 대한 지연이자 12억 원 상당을 전액 지급했다고 밝히며 정산금 관련 분쟁을 종결하기 위해 법원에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한 상황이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승기 씨는 같은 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그 흔한 음원 정산서 한번 받아본 적 없었는데 또 이렇게 일방적으로 미지급금 지급이라는 명목으로 사건을 매듭지으려 한다며 제가 후크를 상대로 소송에 나선 건 밀린 돈 때문이 아니다라고 후크 측과 정반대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어 이 씨는 자신에게 입금된 약 50억 원에 대해서도 물론 어떤 근거로 어떤 방식으로 저렇게 계산했는지 모른다. 다만 후크의 계산법을 이해할 수 없기에 앞으로 계속 법정에서 다툴 것 같다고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 씨는 미정산금이 얼마가 되든 전액을 기부하겠다는 것이라며 일단 오늘 입금된 50억 원부터 소송 경비를 제외한 나머지를 전액 사회에 돌려드릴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듯 양측의 입장이 정면으로 배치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들의 갈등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었고 이들의 갈등은 결국 법정 다툼을 향해 가는 것이 확실해 보였는데요. 이어서 22일 이승기 씨의 법률 대리를 맡은 법무법인 태평양, 법무법인 최선 측은 공식 입장을 내고서 이승기 씨 측은 이날 오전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후크엔터테인먼트 이하 후크의 권진영 대표이사를 비롯한 전 현직 이사들을 상대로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밝히며 공식적으로 후크 측에 대한 법적 대응에 들어갔음을 밝혔는데요. 이승기 씨 측은 이미 여러 차례 보도되었던 것처럼 후크 측에서는 데뷔 이후 약 18년간 이승기에게 음원료 매출액 발생 사실을 숨기고 이를 정산하지 않았다. 이에 대해 후크 권진영 대표 및 재무담당 이사를 특정 경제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및 특정 경제범죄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의 혐의, 즉 횡령 및 사기에 대한 혐의로 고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저 두 사람은 횡령죄 및 사기죄로 피소된 것입니다. 또한 해당 법무법인 측은 이 씨 측은 최근 제보를 통해 피고인 후크의 전 현직 이사들이 이 씨를 속이고 광고 모델료 중 일부를 편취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이 씨는 수년간 광고 모델료의 약 10%가 이른바 에이전시 수수료 명목으로 광고대행사에 지급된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후크의 전 현직 이사들이 위의 에이전시 수수료 중 일부를 광고대행사에 지급하지 않고 나눠 가졌던 것으로 보인다. 이 씨가 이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자 후크 측은 그제야 해당 사실을 인정하고서 지난 16일 음원료와 별도로 편취한 광고료 및 지연이자 약 6억 3천만 원을 이 씨에게 지급했다. 이에 법률대리인은 위와 같은 범죄 사실에 대하여서도 권진영 대표 및 전 현직 이사 3명을 사기 및 업무상 횡령의 혐의로 추가로 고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법률대리인은 그러면서 이승기 씨는 후크와 음원료 등 정산에 대해 합의한 적이 전혀 없다. 그럼에도 후크는 이 씨에게 지난 16일 오전 사전 고지도 없이 음원료 미정산금 및 광고료 편취액 약 48억 1천만 원을 일방적으로 송금한 후 이 씨를 상대로 채무부존재 확인의 소를 제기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이 씨는 후크의 소 제기 사실을 언론 보도를 통해 처음 알게 되었고 아직까지 위 소송에 대한 소장을 송달받은 적은 없다. 후크 측에서 일방적으로 송금한 위 정산금은 이승기가 파악하고 있는 정산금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 따라서 이승기는 후크의 채무 부존재 확인의 소에 대응하는 동시에 반소를 제기해 후크와 관련자들을 상대로 미지급 음원료 정산금 및 불법 행위에 따른 손해배상금을 청구할 예정이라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즉 후크 측에서는 자신들이 그동안 갈취한 것을 마치 합의금을 준 것처럼 송금해 돈으로 입막음하려는 것처럼 꾸미려는 것이고 이승기 씨 측에서는 그것은 안 통한다고 자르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 씨는 더 이상 본인과 같은 피해자가 발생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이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후크 권진영 대표 및 전 현직 이사들의 범죄 행위에 대해 형사고소를 진행하게 됐다. 이후 재판 과정에서도 이 사건과 관련한 정확한 진실을 밝혀 더 이상 유사한 피해자가 발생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습니다. 간단히 요약해서 말하자면 이미 그동안 본인이 받은 피해를 돌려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만 이번 사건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몰고 온 파장이 큰 만큼 더는 이런 유사한 일이 발생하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판례라는 증거를 남겨서 빼도 박도 못하는 선례를 남기겠다는 뜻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후크 측과 적어도 이승기 씨 측의 사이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을 정도만큼 엄청나게 벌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후크 측에서 23일에 다시 보도자료를 내면서 이승기 씨 측에 대해 재반격에 나섰습니다. 후크는 해당 보도자료에서 해당 의혹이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물론 고의가 아니었더라도 이승기 씨의 음원 정산이 누락된 부분과 그로 인해 받았을 상처 등에 진심으로 사죄를 표하지만 이런 식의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여론몰이를 하는 행위는 간과할 수 없다고 주장했는데요. 후크 측은 해당 의혹에 대해서 전속계약서상 에이전시 수수료를 공제하고 수익을 분배하기로 되어 있었음에도 2015년경 이후 후크는 이 씨와 수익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에이전시 수수료를 전혀 공제하지 않았다고 이 씨 측이 제기한 의혹에 대해 전면으로 반박하면서 최근 이 씨에게 약 48억 원을 지급한 것에 대해서는 이번에 이 씨에게 음반 음원 정산금을 지급하면서 2015년 이전 광고 수익에 대해 재정산했던 것은 편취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이 아니었다는 점을 명확하게 밝힌다고 강조했습니다. 후크는 또한 재정산할 당시 이승기 씨에게 과지급된 부분에 대해 부당이득 반환 필요성을 통보했고 이 부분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역시 준비 중이다. 이 씨 측도 관련 문제를 형사고소한 상황이므로 이 사안에 대해서는 이후 법의 공정한 심판에 따라 판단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입장문에 밝혔는데, 양측의 입장이 워낙 팽팽하게 맞서는 데다가 한치의 물러섬도 없는 사안이다 보니 이 사안의 결말은 결국 재판에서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일로 인해서 이승기 씨와 후크 측 모두 너무나 감정의 골이 깊어질 대로 깊어진 상태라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나든 간에 양측이 같이 가기는 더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승기 씨뿐만 아니라 윤여정, 이서진, 박민영 등 후크에 소속된 배우들까지 이승기 씨와 똑같은 방식으로 피해를 봤다는 보도가 나오는 등 이번 일의 파장은 워낙 커서 이번 일이 쉽게 가라앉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게다가 이 과정에서 이승기 씨를 발탁해서 키운 인생 스승이자 대선배인 후크의 대표 아티스트인 이선희 씨에게도 수익 분배 문제에 사실상 책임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불똥이 튀었는데요. 다행히 후크 측에서 이선희 씨는 회사에 처음부터 함께 한 대표 가수라 예우 차원에서 명목상 이사로 등재돼 있었을 뿐 후크는 권진영 대표가 처음부터 주식 100%를 소유하고 있던 1인 회사였다. 이선희 씨는 회사 경영이나 수익 분배 문제 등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해명하며 논란은 일단락됐지만 이렇게 논란이 커지며 M1 피해자들이 계속 발생하는 모양새라 논란이 빨리 진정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부디 하루빨리 논란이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되기를 바라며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